안녕하세요. 500만원으로 1억만들기 민춘기입니다. 11월 12일장 시작해서 조금 10분 정도 있다가 방송 녹화 시작했습니다. 어제 장 막판에 노보스크 좋은 것 같아서 매수한 거 지금 현재 데일리 2배 요렇게 수익 중입니다. 예상이 적중했습니다. 크크크. 그 다음에 반도체 3배. 제가 어제 장 중간에 샀었나? 아무튼 <clears throat> 이것도 42.5에 걸어놨었는데 잘 매수가 됐고요. 기준선 부근에 걸어놨었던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근데 수익 중이고, 이렇게 하거나. 네. 그 다음에 퀄컴 잘 반등 중인 것 같고요. 오라클이 제 생각엔 이쯤에서 반등이 올 것 같은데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는 게 마음에 안 듭니다. 그 다음에 퀀텀 사이 이 부분에서 아마 지지가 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슈마컴 지금 현 상태로는 요 30달러 부근까지도 열려 있다고 생각됩니다. 요때 이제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반토막 이상 나겠네요. 그 다음에 퀀텀 컴퓨팅, 이거는 조금씩 조금씩 손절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coughs> 쌍봉이었죠. 쌍봉. 7달러 선까지도 내려갈 수 있고요. 지금 현재 이번 달 약 10만원 손실 중인데, <coughs> 10만원 손실 중인데, 노보디스크를 매도하면은 이제 수익 전환이 될 것 같고요. 남은 한 15일 정도도 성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현재 잔고는 약 890만원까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예수금은 없습니다. 거의 지금 풀베팅 중이고 3,000원 남았어요. 예, 요게 제 생각에는 노보디스크 데일리가 20선 3달러 부근 <coughs> 3달러 부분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21선을 스무스하게 뚫고 안착할 수도 있고, 오늘 한 며칠간은 좀 상승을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터져주면 좋은데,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배 디렉시온은 오늘은 하락할 것 반등이 시원하게 나올 것 같지가 않아서 이거는 일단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5,000원 수익 실현했고요. 감기가 걸렸는데 기침이 참 안 나고 있어요. <clears throat> 어제 말씀드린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도 좀 아쉽네요. 이거 좀 <coughs> 매수할까 했는데 돈이 없어 못했는데 잘 가줍니다. <clears throat> 빅테크들이 전반적으로 지금 다 하락하고 있네요. 오라클이 좀 반등된다면 <clears throat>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오라클 2배가 있더라고요. 오라클 데일리 타겟 2배 <clears throat> 요걸로 공략할 예정입니다. 뭐 쌍바닥 살짝 나와서 5일선 탄다든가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 보이면 충분히 <clears throat> 수익 구간이 있기 때문에 예, 오라클을 좀 예의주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크, 이거 너무 아깝네요. 여기 또 샀어야 되는 건데, <coughs> 비싸가지고. 킴벌리 클라크도 <coughs> 나쁘지 않고요. <coughs> 네, 현재는 이렇고요.
네, 특별하게 지금 뭐 관심 있는 거는 오라클 뿐이고 나머지는 뭐 다 뭐 무난한 흐름을 특별한 상황은 없는 것 같아요. 제 보기에는 아직 다 막 검색해 보진 않았는데 약간 일도 요새 바빠가지고 이렇게 주식에 막 시간을 많이 쓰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거 또 장이 늦게 시작하다 보니까 끄고 자기 바빠가지고 쉽지가 않네요. 매일매일 꾸준히 1일 1방송 약속을 지키려고 하긴 하는데, 퀀텀사이도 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으면 지금은 조금 이게 기간 조정을 거친 다음에 상승이 충분히 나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추가 매수하고 싶은데 너무 여기 세 종목에 지금 <clears throat> 실수를 해놔가지고 고민입니다. 네, 오늘은 좀 피곤한 관계로 여기까지 하고요. 추천 뭐 다들 잘 하고 계시겠지만 꾸준히 장기로 보신다면은 미국 주식은 이것도 그때 말씀드렸던 <clears throat> 투루이스트 파이낸셜 엄청 장기 이평 여기 240 지지받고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에스티로더, 항상 지나고 보면 위기가 기회였던 거 기회입니다. 미국 주식은. 이거는 왜 이렇게 빠졌지? 아메리칸 슈퍼컨덕터 잘 나갔었는데 뉴스 한번 보겠습니다. 영업이익 흑자. 특별한 거 없는데 그냥 조정인가? 이것도 나쁘지 않은 기회 같은데 이거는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하고요. 오늘 요새 지금 좀 일이 바빠서 자세하게 지금 종목들을 서치를 못하고 있거든요. 급하게 들어와서 체크하고 급하게 끄고 있습니다. 조금 한가해질 때까지 이렇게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그래도 구독자분들도 꾸준히 늘고 있고 인증도 꾸준히 느는 만큼 인증도 꾸준히 쉬지 않고 달려가고, 조금 일이 한가해지면 좀 다양한 방향의 컨텐츠로 한번 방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재는 오라클 <clears throat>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나이티드도 지금 늦지 않은 것 같긴 한데 다시 또 쌍바닥 한번 그려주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유나이티드도 수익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는 보드 잘 가고 있죠. 버크셔. <clears throat> 이것도 지지 받으면, 요 라인 지지 받으면 다시 또 올라갈 건 한데, 리커전이었던가? 리커전도 지금 이 종목의 특성을 보면 제 생각에는 이 부분 지금 매수권이기도 한 것 같아요. 네. 예. 돈이 없습니다. 좀, 어허. 퀄컴을, 오라클? 오라클 이러다가 빠질 수도 있고, 리커전, 스카이 솔루션? <clears throat> 스카이 솔루션보다는 이 거래량이 다 없어가지고 좋은 주식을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일단은 이렇게 놔두고 또 방송 끄고 누워서 핸드폰으로 좀 보다 자니까 그때 할 수 있으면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편한 밤 되시고요. 예, 모두 성투하세요. 감사합니다.